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인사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거둘려면 심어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연 법칙을 움직여 우리를 위하여 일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심고 거두는 법칙에 우리가 적응해야 됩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은 움직일 수 없는 생산과 복과 승리의 법칙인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문전 옥답을 갖다 놓고 물이 풍부할지라도 그 밭에 씨를 심지 아니하면, 그 논에 씨를 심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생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밭이나 그 논에 씨를 심어놓으면 그 밭과 논은 열심히 일하여 곧 우리가 기대하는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연 법칙은 영적인 법칙과 동일합니다. 영적인 법칙에도 성경은 갈라디아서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성공적이고 풍성한 승리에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심고 거두는 이 법칙을 우리 생활 속에 끊임없이 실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과 풍부의 법칙이 바로 심고 거두는 법칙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우리가 사는 이 하루하루의 날이 하나님의 가호와 은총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고 말하셨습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 하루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가 쉬는 날로 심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야훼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야훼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야훼의 입의 말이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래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개미처럼 일한다고 해서 잘 살고 행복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이 비를 주어야 땅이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늘이 복을 내려야 우리의 범사에 하는 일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엿새 동안 부지런히 일하고 제칠 일은 하나님의 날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가 휴식하는 날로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날을 심으면 그 다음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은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물질의 십일조를 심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십일조는 율법 시대의 잔재로서 이제 오늘 은혜 시대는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 율법이 오기 사백삼십 년 전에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심음으로 말미암아 물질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활 속에 물질의 부족함이 없도록 복을 주는 길을 열어놓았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이 전쟁에 나가서 그돌라오멜 왕의 연합군을 격파하고 돌아올 때 살렘 왕 멜기세덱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복 내려 주셨습니다. 떡과 포도주를 주고 복을 주자 아브라함이 자기가 전쟁에서 얻은 모든 수행물의 십분의 일을 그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에는 멜기세덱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성찬을 받았었으면 그곳에서 우리의 얻은 바 모든 십분의 일을 우리 주 예수께 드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와 같이 하자 말자 그 다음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이후에 야훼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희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방패가 되어서 지켜주겠고 아브라함의 상급이 되어서 아브라함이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와 같이 아브라함은 일평생을 사는 동안 금과 은과 물질이 풍부했고 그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일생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한평생에 가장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고 가장 평탄하고 고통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이삭이 어릴 때 모리아산에서 그의 생명을 제물로 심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을 쫓아서 이삭을 제단에 얹어서 그를 불사라 하나님께 바치려고 할 때 서슴지 않고 아버지에게 복종했었습니다. 그래서 비유컨대 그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인 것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도로 거두었는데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한평생 동안 그 생명이 복되고 이삭은 조금도 고난 없는 일생을 살 수가 있은 것입니다. 이삭의 아들 야곱은 형과의 알력 때문에 고향을 떠나 외아저씨 집으로 갈 때 그는 산에서 경유하면서 돌베개를 하고 잠을 자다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놀라 일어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집으로 돌아가게 하옵시면 야훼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십분의 일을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생명도 심고 물질도 심어서 풍부한 삶을 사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서약할 때 한 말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먹을 것과 있을 곳을 주시고 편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내게 주시는 모든 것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반드시 드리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야곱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가 비록 육신으로 고생은 많이 하고 그 고집이 깨뜨려지기 위해서 많이 고난당했지만은 물질적으로 야곱이 고난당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의 몸과 마음이 고통을 많이 당했지 물질은 야곱이 가는 곳마다 풍성이 따라왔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물질의 보화를 여는 열쇠를 그 손에 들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것입니다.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야훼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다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고 거두는 법칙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농촌이 유아로 협정 때문에 이제 피폐하고 망하게 됐다고 걱정하지만은 우리 농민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다 드린다면 하나님이 같이 해서 복을 주면 유아로 아니라 어떤 것이 다가와도 겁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아무도 그 복을 빼앗아갈 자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복을 주면 그 사람이 마음이 달라지면 복도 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사용한다면 아무런 기근이 다가와도 기근의 날에 겁날 것이 없습니다. 사렙다의 과부를 보십시오. 삼 년 육 개월 동안 팔레스타인의 기근이 와서 수많은 사람이 굶어 죽고 짐승들은 다 물이 없어 죽고 천지가 새빨개 불탈 때 그는 마지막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병에 있는 기름 조금으로 과자 하나 구워서 자식하고 나누어 먹고 죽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야가 그 사렙다의 과부에게 그 떡을 구워서 자기에게 가져오라고 말하셨습니다. 마지막 남은 밀가루와 기름인데 이것을 가지고 떡을 구워서 하나님의 종에게 먼저 갖다 주면 그 기근이 끝나는 날까지 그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끝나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사렙다의 과부가 이 말을 듣고 비웃어버렸더라면 그는 기근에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종 엘리야의 말을 귀담아 듣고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는 처절한 기근의 날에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병의 기름으로 과자를 구워 엘리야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시골이 상접한 과부와 밥 달라고 치맛자락을 잡고 몸부림치며 우는 그 아들 앞에서 그 과자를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물을 한 대접 마셨습니다. 그러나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기적은 일어났었습니다. 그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끝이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고 기근이 끝날 때까지 계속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고 거두는 법칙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가장 우리에게 비근한 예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생활 속에 심고 거두는 법칙을 늘 적용해야 됩니다. 둘째로 신약에서 본 믿음의 씨앗을 우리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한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그물을 당겼으나 헛된 수고만 하고 아침이 되었을 때는 찢어진 그물과 빈배와 피곤한 마음과 육체를 가지고 그런 해변가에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전심전력을 다 기울였지만 수고한 그에게 새로운 삶의 길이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배를 빌려달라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그는 서슴지 않고 예수님께 빈 배를 빌려드리십니다. 시간을 빌려드리십니다. 노력을 빌려주셨습니다. 어부로서의 배를 조작하는 기술을 빌려드리셨습니다. 주를 위해서 배를 심고 시간을 심고 노력을 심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를 타시고 당신의 사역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바로 똑같은 배, 똑같은 그물을 가지고 똑같은 자리에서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베드로는 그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밤이 맞도록 수고했으나 잡은 것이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은 베드로 혼자서 그물을 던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 것입니다. 배를 심고 시간을 심고 그의 기술을 심었기 때문에 심은 자와는 주님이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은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베드로 혼자 갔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함께 배를 타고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물을 던지니 그물이 찢어지는 고기에 잡혔습니다. 바로 어제 실패한 그가 오늘 성공으로 변했었습니다. 배가 달라진 것도 아니고 그물이 달라진 것도 아니고 베드로가 달라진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적용할 때 달라진 것은 혼자 가지 않고 주님께서 그와 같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아무리 낭패와 실망을 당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이 다시 들어와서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그 인생은 그 즉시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은 심고 거두는 법칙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심고 주님께 헌신하면 그 다음 거둘 때 주님이 같이 가서 거두어 준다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서 말씀을 증거하고 난다. 저녁이 되면 사람들이 굶주렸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부녀자 기만 명이 굶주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장 머리가 좋은 빌립을 불러주셨습니다. 빌립아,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빌립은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학식과 두뇌를 사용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려고 계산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해도 계산이 안 됩니다. 해는 뉘엿뉘엿 져가고 광야고 떡 살 곳도 없고 돈도 없고 인력도 부족합니다. 빌립이 아무리 계산해도 먹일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조금씩 먹이려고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나 되는 떡이 필요한데 돈도 없고 떡 살 곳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안드레는 문제의 해결을 알았습니다. 비록 광야고 시간이 늦고 돈도 없어도 안드레는 무슨 비밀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주님의 손을 움직이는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빌립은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움직이는 방법밖에 몰랐지만은 안드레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가 그 비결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드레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정했습니다. 곧장 그는 군중에게 나아가서 군중 가운데 무엇 먹을 것이 있는가 부지런히 찾아봤습니다. 어린아이가 점심 도시락에 조그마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빌렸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예수님의 손에 심었습니다. 빌립이 그 자리에 와서 그는 먹일 수가 없다고 한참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립이 한 말은 일일이 타당이 있습니다. 왜냐? 광야입니다. 떡 살 곳도 없습니다. 돈도 없습니다. 시간이 늦었습니다. 빌립이 한 말에 조금도 비합리적인 말은 없었습니다. 다 타당해요. 빌립식으로 하면은 그들은 먹일 수가 없습니다. 굶주립니다. 그러나 여기에 안드레는 어떠한 불가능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법칙을 알고 있었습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론이 필요 없습니다. 그는 나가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손에 심었습니다. 주님이시여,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병이어가 무슨 효과가 있겠습니까만 이것을 주님께 심으면 주님이 기적을 베풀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즉시로 오병이어를 받자말자 사람들을 오십 명, 백 명씩 질서정연하게 앉게 하고 난 다음에 주님 그것을 들고 하나님께 축사하고 그 다음에는 주님이 떼주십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을 사용하면 심을 때는 여러분이 심어도 뗄 때는 주님이 떼주시는 것입니다. 심기는 여러분이 심어도 거두는 것은 예수님이 거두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이 일어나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줘도 끝없이 생겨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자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끝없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들은 말하기를 독일이 통일되고 난 다음에 독일 경제가 벽에 부딪히고 말았다. 아무것도 없는 저 동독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서독 경제가 낭패에 이르. 한국도 지금 통일이 되면은 이천만 거지들이 내려오면은 한국이 완전히 경제적으로 낭패하고 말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의 계산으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서독하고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서독에는 일천만이 넘는 열렬한 크리스찬이 없습니다. 그들은 살았다 하나 죽은 사람들입니다. 옛날에 예수 잘 믿었던 흔적만 가졌지. 지금 서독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손꼽아 헤아릴 정도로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천만이 넘는 뜨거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성도들이 모두 다 합쳐서 하나님 앞에 오병이어를 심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걸 가지고 남북이 다 나누어 먹고도 남음이 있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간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면 인간의 수판으로 아무리 계산해도 안 되는 것이 그대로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것이 성패를 결정짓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은 움직이고 있습니까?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지 않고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수단과 방법으로 산다면 진땀을 흘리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사용한다면 여러분은 진땀을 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능력으로 승리롭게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제가 체험한 심고 거두는 법칙을 여러분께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지을 때 서대문에서 우리가 얼마나 생활이 다 가난했습니까? 생활이 가난한 서대문 성도들이 모여서 이 교회를 짓는다는 것은 참 가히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냉천동에 집을 한 채 가지고 있습니다. 참 뼈 빠지게 모으고 애를 써서 제가 집을 한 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교회를 지을 때 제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가 정말 여의도의 교회를 짓고 싶거든 심어라. 주여, 심을 것 다 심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말아라. 너 집을 심어라. 하나님, 그건 안 됩니다. 그건 내 집이 아니라 우리 집사람 집인데 어떻게 내가 마음대로 합니까? 주님도 알다시피 장가가면 남자가 마음대로 못하지 않아요. 잔소리 말고 심어라. 그걸 심으면 여의도 성전이 지어지고 네가 그것을 심지 아니하면 여의도 성전은 안 지어집니다. 그때 제 영혼 속에 일어난 폭풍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심고 거둔다는 것이 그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세상에 가지고 있는 것이란 집 한 채인데 그거 정말 피땀을 흘리면서 하나 마련한 것인데 주님이 가차없이 심으랍니다. 많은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집사람을 설득해가지고서 그 집 문서를 교회에 가져와서 주일날 교인들 앞에서 강단에 얹혀놓을 때 마음이 기뻐서 뜀과 동시에 눈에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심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하나님의 기적이 연속적으로 일어나서 오늘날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교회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 이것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언제나 가장 가까이 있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적인 손을 움직일 수 있는 비결이요 법칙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만리 장천에 있어서 만나볼 수 없다고 그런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옛날에 계셔서 지금은 어디에서 어떻게 역사하는지 모른다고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바로 손에 심고 거두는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는 법칙이 얹혀져 있는 것입니다. 심는 것은 여러분이 심으면 거두는 것은 하나님이 따라와서 거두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 위하여 일하시도록 모실 수 있는 비결은 심고 거두는 법칙 이외에 다른 법칙이 없습니다. 이 비결은 성경이 우리들에게 계시한 성공과 축복의 위대한 법칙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법칙을 여러분의 생애 속에 성실히 사용한다면 여러분의 일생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때 넘치게 얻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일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았지만은, 그러나 그 예비한 하나님의 창고를 열어 제끼는 것은, 그 열쇠는 여러분의 심고 거두는 믿음의 법칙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몸짓고 피를 흘려 죽여서 하늘의 밀알로 심어서 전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친히 인류 구원을 위해서도 하늘의 밀알이 되어 그 아들을 땅에 심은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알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왔을 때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그를 주고 축복했을 때 그의 십일조를 다 바친 것처럼 오늘 우리 멜기세덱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오늘 우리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십니다. 당신의 깨어진 몸과 흘리신 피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멜기세덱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받고 난 다음에 우리의 생활의 십일조를 다 주님께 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지극히 큰 상급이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될 때 우리는 어떤 기근의 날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수치를 당치 아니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법칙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